성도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기도와 말씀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샘물의 기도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음 모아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먼저 우리 믿음을 고백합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 예수님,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며 감사의 삶을 살게 하시고 선물해 주신 부활의 소망으로 오늘도 승리하게 하옵소서. 교회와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를 계시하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 주님과 교회를 더욱 깊이 알아가는 교회 되게 하시고 주께서 더욱 기뻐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을 올려드리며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누리는 샘물이 되게 하옵소서. 목장과 VIP를 위해 기도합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아멘. 우리를 통해 영혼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 VIP의 이름을 품고 기도하오니 아름다운 복음의 열매가 맺히게 하옵소서. 기도와 사랑으로 섬기는 목자들을 더욱 사랑해 주시고 목장 식구들의 가정마다 주의 평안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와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아멘. 말씀으로 다가오시는 하나님, 다음 세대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교훈을 따라 자라게 하시고 의의 나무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성도들의 삶에 함께 하셔서 말씀으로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과 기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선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아멘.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 하나님, 샘물이 주의 뜻과 마음을 품어 선교의 사명에 신실하게 하시고 구원의 기쁨을 노래하게 하옵소서. 나라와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 분열과 혼란을 겪고 있는 이 나라가 회복되게 하시고 온 국민의 마음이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32절에서 44절 말씀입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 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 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아멘. 오늘은 깨어 있으라는 제목으로 주시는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깨어 있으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이제 십자가 지시기 전 마지막 걸음을 걷고 계신데요. 예수님이 오늘 제자들에게 깨어 있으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42절에 나왔지요. 그러므로 너희는 깨어 있어라. 오늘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통해 하시려는 말씀이 바로 깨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제자들에게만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이에요. 너희도 깨어 있으라. 성경에 보면 종종 깨어 있어라는 명령과 권고가 종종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깨어 있으라 하시는 이유는 또한 무엇일까요? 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깨어 있으라 하시는 이유를 한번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깨어 있어라, 너희는 깨어 있으라고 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기 때문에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할 첫 번째 이유, 우리에게 깨어 있으라고 하시는 그 첫 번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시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영원히 떠나신 것이 아니죠. 하늘에 올라가셔서 영원히 하늘에 머물러 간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하십니까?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내가 다시 올 것이니 너희는 깨어 있어라.
내가 다시 올 것이기 때문이다. 오늘 본문만이 아니지요. 어제 본문, 오늘 또 내일 본문 계속해서 지금 이 예루살렘 성에서 마지막 걸음을 하시는 예수님께서 계속 반복하시는 것이 내가 다시 올 것이라는 메시지입니다. 계속해서 내가 다시 온다는 것을 반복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사실이 너무 중요한 것이지요. 이 중요한 사실 앞에서도 성도는 늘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사실, 이것은 실제입니다. 약속하신 실제. 그래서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실 때, 이 사도행전에 나오거든요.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 하늘을 보면서 그 모습을 쳐다보고 있는 제자들에게 천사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 이게 이제 복음이 퍼져나가는 그 시작에 사도행전 1장에 나오는 말씀인데, 성경의 맨 마지막에도 이렇게 마칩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 반드시 다시 오신다는 것에 큰 소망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하지요. 그러므로 깨어 있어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깨어 있으라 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분께서 다시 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믿으십니까? 이것을 믿고 깨어서 있는 것이 바로 제자의 삶이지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순간은 구원의 기쁨과 또 버려짐의 슬픔이 교차하는 마지막 순간이 될 것입니다. 누군가에게는 구원받는 큰 기쁨이 올 것이고 또 함께 있는 누군가에게는 버려지는 두려운 순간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돌아오셔서 마지막 결산을 하기 때문인데요. 이 중요한 사실 앞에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깨어 있어라. 왜냐하면 내가 다시 올 것이기 때문이다. 바라기는 성도님 여러분, 깨어 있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깨어 있어라 하시는 두 번째 이유, 생각하지 않은 때에 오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데 언제 오십니까? 생각하지 않은 때에 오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다시 오세요. 그래서 깨어 있어야 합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갑자기 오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때에 갑자기 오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때를 모르는 것을 넘어서 생각지 않은 때에 오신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깨어 있어라. 왜냐? 예수님이 생각지 않은 때에 오시기 때문이다. 44절에 나옵니다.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갑자기 오신다, 생각하지 않은 때에 오신다, 이렇게 시기를 모른다는 사실 앞에 우리는 참 연약합니다. 뭔가 날짜가 임박하지 않으면, 마감일이 다가오지 않으면 경각심을 못 느끼는 것이 우리의 취약함이지요. 사실 시기를 알아도 그때가 오기 전까지는 깨어있기가 어렵습니다. 벼락치기 다 해보신 경험 있으시죠? 벼락치기가 괜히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벼락치기는 언제 시험을 본다는 그 날이라도 알지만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때는 아무도 모를 뿐더러 생각지 않은 때입니다. 갑자기 어느 날 생각하지 못한 때에 오신다. 그래서 뭐라고 하시느냐? 너희는 깨어 있어라. 이 경각심을 주시려고 예수님이 노아 시대 사람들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경고를 하셨죠. 노아를 통해 사람들에게 경고를 하셨습니다. 홍수 심판이 있을 것이다. 그런데 언제 그 심판이 임하는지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깨어있지 않습니다. 38절에 보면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도, 지금 노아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방주를 완성하고 방주 안에 들어가는 날까지도 사람들은 깨어있지 않습니다. 일상을 살고 있어요. 그냥 먹고 마시고 자기 욕심대로 살고 있습니다. 심판이 임하는데도 모릅니다. 그래서 39절에 보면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데도 깨닫지 못하다가 결국 멸망했다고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언제 오시는지 모르는 정도가 아니고 생각지 못할 때 오시는데, 그래서 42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예수님은 도둑이 예고 없이 갑자기 들이닥치시는 것처럼 우리에게 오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깨어있어라. 왜냐? 예수님께서 생각지 못한 때에 오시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면서 깨어 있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까지 깨어 있으라 하시는 이유를 묵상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건데 생각지 못한 때에 오시기 때문이라고 했는데요. 그래서 주시는 말씀 세 번째로 깨어 있으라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깨어 있어라. 졸지 말고 잠들지 말고 깨어서 예수님 다시 오실 날을 준비하고 있어라. 다시 말하면 깨어서 믿음을 준비하라는 말씀이지요. 일어나서 예복을 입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을 준비하고 있으라는 것입니다. 왜냐? 생각지 못한 때에 다시 오실 텐데 그날에 누군가는 데려감을 얻고 누군가는 버려둠을 당하는 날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깨어 있으라는 명령을 오늘 우리에게 주십니다. 제가 예전에 들었던, 개인적으로 들었던 잊지 못하는 간증이 하나 있는데요.
청소년 시절 저의 담임 교회 선생님의 간증입니다. 그분이 교회 권사님의 아들이셨는데 방황을 오래 했어요. 한참을 엇나간 인생을 살다가 회심하고 극적으로 회심을 하고 주님께로 돌아온 뒤 정말 헌신적으로 교사로도 찬양팀의 인도자로 다양한 방면에서 섬기며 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회심하게 된 계기가 간증의 내용인데요. 어느 날 이분이 막 방황하고 막 이렇게 세상에 빠져 있는 어느 날 자다가 꿈을 꾸었다고 합니다. 당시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면서 막 세상에서 즐거움에 빠져 살고 있을 때인데 이 꿈을 꾸는데 꿈에 예수님이 다시 오신 거예요. 하늘에서 막 나팔 소리가 들리고 어두웠던 세상이 막 밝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상한 현상이 뭐냐면 땅에 사람들이 서 있는데 지진이 나고 땅이 갈라지더니 각자 서 있는 이 구역만큼 이 금이 가면서 땅이 갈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서 있는 사람들 중에 누군가는 이 땅과 함께 하늘로 올라가는 사람이 있고 땅 아래로 꺼지는 사람이 있는데 어머니들 올라가고 아버지도 올라가고 가족들 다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 순간 자기는 땅으로 꺼져가는 꿈을 꾼 겁니다. 그 순간 너무 무서워서 살려달라고 외치고 회개하기도 하고 용서해달라고 하고 소리를 치는데도 자기가 밟은 땅은 계속 땅으로 꺼져가는 것이요. 무서워서 떨다가 잠에서 깼다고 합니다. 깨니까 온몸이 땀에 젖은 채로 흠뻑 젖어 있었던 것이죠. 그때 무릎을 꿇고 회개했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분명 다시 오실 텐데 깨어서 믿음을 준비한 사람과 그렇지 않았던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큰 두려움을 느꼈던 것이지요. 오늘 말씀과 참 맞는 간증이라 생각이 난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미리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깨어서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예수님이 다시 오실 텐데 생각지 않은 때에 오실 것이기 때문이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깨어 있어라. 깨어 있어라. 예수님이 다시 오는데 아무도 그때를 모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우리에게 깨어 있으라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합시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오늘 깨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매주일 드리는 예배에 마음을 다해 나아오시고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으로 늘 깨어서 주님을 기다릴 줄 아는 믿음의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기도하며 깨어있게 하옵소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며 깨어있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두 번째로 작은 목자 훈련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작은 목자 훈련과 단기 봉사 훈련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산불로 우리 피해를 입으신 분들의 회복과 미얀마 지진 피해 입으신 분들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신 후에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